감기,
거룩한 부처님께 임합니다. 거룩한 가르침에 임합니다. 거룩한 스님들께 임합니다.
반야심경 봉독,
반야바라밀다신경 반야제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옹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 색적시공공적시색 수상행시역부여시 사리자시제법공상 불생불멸불구부정 부정불감시고 공중무생무수상행시 무아니비설시니 무색성향미촉동 무한계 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 무무명진 내지 무노사영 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영 무등 이무소득고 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 고신무가의 무가애고 무유공포 원리전도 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 고득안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진실불어 보설반야바라밀다 주적설주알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정법가
높으신 스승님 사자자에 오르사 사자부를 하소서. 감노법을 주소서. 옛 인연을 이어서 새 인연을 맺도록 내 자비를 베푸사 법을 설하옵소서.
큰스님께 삼배예를 올리겠습니다.
대광광불 화엄경 용수보살 약창계 나무화장세계 비로자나 진법시 현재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 제대성 근본아엄 전법중 해인삼매세력고 보현보살 제대중 직금강신 신중시 속행신중 도량시 주성신중 주지시 주산신중 주림시 주약신중 주가시 주화신중 주해시 주수신중 주하시 주풍신중 주공시 주방신중 주야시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왕 긴나라 마후라가야차왕 제대용왕 부간다 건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리천 야마천왕 도솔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엄천 변정천왕 광가천 대자재왕 불가설 보현문수 보살 법해공덕 금강당 금강장급 금강해 광명당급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법여비구해각등 우가세장 우가이 선제동자 동남여 이수무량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시 문수사리 제제일 여분해운선주성 미가해달여해당 유사비목구사성 성결바라자행여 성견자대주동자 구조구가명기사 법보계장여보안 무염조광대광왕 부동우가변행해 우가라화장자이 가시라선무상성 사자인심다수미 이실지라거사리 만자대존여정치 대천안주주지시 아산가연주야시 보덕정광주야시 이목관찰중생시 보구중생묘덕시 적정엄해주야시 수호일체주야시 개부수화주야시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원만구반여 마야부인천주가 변우동자 중해가 현성경보 해팔자 묘월장자 무성부 재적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여 미덕보살 문수정 보현보살 미진주 거차법회 운진내 상수비로자나불 어연화장세계해 조화장엄대법류 시방허공대세계 역구여시상설법 육육육사법여사 일십일일 역구일 대중요음열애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 노사나 열애명호사성제 광명각품 문명품 정행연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부 보살십주 범행부 발심공덕명법부 불설야마천궁부 야마천궁계참부 집행풍녀무진자 불설도설천궁부 도설천궁계참부 십대당급 십지부 십정십동 십인부 가성직품여수량 보살주처 불부사 열애십신상해부 열애수호공덕부 보현행검 열애출 이세간부 기법계 십이십만 개송경 삼십구품 원만교 궁송차경 신수지 소발심시변정가 안자여시국토해 신영기로자나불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신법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일미진중함시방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법적일령 일령적시 무량법 구세십세 호상적 인불잡난 격별성 소발심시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령무분별 식불보현대인경 명인해인 삼매중 건출여의부사이 구보익생만허공 중생수기덕이 시고행정하불 자관본제 바식망상필부덕 무연성교 차려이 이가수분 덕자량 이다라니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정 공자실제 중도상 우애부동명이.
어, 오늘 어, 화엄경 공부에 들어가기 전에 그 마침 제가 쓴 그 유마경 강설 책이 예, 나왔습니다. 그걸 이제 어, 여러 우리 불자님들께 법공양 올리는데, 어, 이 유마경은 유마거사라고 하는 분이 에, 병이 나서 어, 부처님 당시 거사로서 아주 훌륭한 거사분인데 스스로 생각하기를 어, 내가 이렇게 아픈데 부처님께서는 왜 제자들이라도 보내가지고 나를 위로하지 않는가. 아프면 그런 생각이 드나 봐요. 훌륭한 거사도. 왜 위문 안 오나, 왜 위문 안 오나. 아주 그 경전이지만은 우리 지금 사람들의 그 어떤 그, 어, 감정하고 똑같아요, 사실은. 어, 그래서 이, 위문을 왜 안, 안 오나, 안 오나. 그리고 부처님 생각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겠죠. 부처님을 그리우면서 그 부처님이 직접 못 오시더라도 제자들이라도 어, 와서 위문할 만한데 왜 안 오나 하고 누워서 병상에 있으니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처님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생각을 아시고는 제자들 보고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어, 유마거사인데 가서 위문을 좀 해라. 그, 그 거사님이 많이 아픈 모양인데 가서 위문해라. 하니까 아, 제자들이 십 대 제자라는 게 여기서 나옵니다. 어. 그래 이제 아, 아유 나는 옛날에 유마거사를 만났는데 그 거사분은 뭐 도력이 보통이 아니고 불법에 대한 아주 실력이 아주 뛰어나고 안목도 뛰어나고 어, 그래서 내가 한번 당한 적이 있습니다. 좌선하다가 내가 아, 뭐가 좌선이냐, 좌선 가지고 논하다가 또 어, 안 됐고, 어떤 이는 걸식 나갔다가 또 걸식 뭐 때문에 걸식 아니냐, 걸식이 뭔지 아느냐, 또 그래서 안 되고, 또 어떤 이들은 뭐, 어, 법문 하다가 어디서 사람들 모아놓고 법문하다가 또 거사를 만나가지고 거사했는데 또 어, 된통 어, 한번 얻어맞기도 하고, 이런 그 <clears throat> 과정을 쭉 이제 이야기를 하, 하는 내용인데, 그래서 이제 그 결국은 이제 문수보살이 병문안을 가겠다고 이렇게 이제 나서게 됩니다. 많은 제자들과 보살들이 이제, 어, 과거에 유마거사하고 만났던 이야기들을 쭉, 어, 과거 이야기를 하는 그 과정에 아주 법문이 뭐 기가 막힌 법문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 평소에 제가 어, 그런 내용들이 하도 좋아서, 또 이게 유마경은 불교의 아주 중요한 경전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어, 번역도 들어가고 그랬는데, 어, 내가 꼭 한번 강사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이제 그 하게 됐는데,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 유마거사께서는 이제 결국은 문수보살을 만나고 문수보살하고 법담을 나누고, 어, 그래서 소위 그 우리 사찰의 불이문이라고 하는 그 둘이 아닌 문이다. 그건 이제 둘 아닌 도리, 불이법문. 소위 그 불이법문이 이제 여기 이제 유마경에 나오는 내용이죠. 그러한 등등 우리 불교에 알려진 많은 그, 어, 내용들, 중요한 내용들이 유마경에 많이 그 나와 있습니다. 그 가끔 강의를 이렇게 읽다 보면은, 어, 그 유마경에서 나온 명구, 이것이 이제 유마경의 명구 중에 하나다. 네, 이런 것을 소개도 하고 이제 그래놨거든요. 그런데 이제 내가, 아, 에, 유마경을 이제 보통 볼 때, 에, 둘이 아닌 도리가 아주 훌륭한 그 가르침이다, 이렇게 보통 이야기하는데, 저는 이제, 에, 이 아픈 몸을 이끌고 또 이제 유마경을 대하다 보니까, 어, 유마거사가 아픈 것을 통해서 거기서 병문안을 가느니 못 가느니 하는 그런 과정의 내용들을 쭉 이제, 어, 이야기하면서 생긴 경전이다. 그래서 공교롭게도 이제, 어, 유마거사가 아픈 내용과 내가 아픈 것하고 묘하게 그렇게 잘 맞아떨어져가지고, 저도 사실은 이 아픈 덕을 참 많이 봤어요. 특히 불교에 대한 그 소견과 그, 어, 안목에 대해서, 어, 정말 아프기 전에는 몰랐던 그런 그, 어, 어떤 불교의 이치를 아프고 나서 정말, 어, 많이 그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유마경이 더 이제 저 자신의 마음에 와닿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걸 이제 그 책을 하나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목을 사람들이 아프니 나도 아프다. 제목을 이렇게 아주 근사하게 했습니다. 아, 그 요 안에 그런 말이 있어요. 중생이 아픈가 까닭에 보살이 아프다. 아, 유마거사를 보살이라고 하거든요. 어, 보살은 왜 아프냐? 다른 중생들이 아프니 나, 내가 안 아플 수가 있나? 자식이 아픈데 부모가 안 아플 수 있나? 이게.
부모는 평소에 건강해도 자식이 아프면 그 자식 아픈 것 이상으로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런 그 내용이라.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그런 내용들도 아주 참, 음, 그 뛰어나고 우리가 본받을 만한 점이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이제 썼는데 책이 너무 이렇게 커서, 커져가지고 책값도 상당하고 그래요. 그래서, 어, 그동안 이제, 아, 우리 여기 근여법회 여러, 어, 신도님들이 회비 낸 거 이천만 원을 뚝 잘라가지고 이 책 사는 데 썼습니다. 그래서 법공양을 모두 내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 자신이 여러분들 자신을 향해서 치는 박수야. 나하고는 관계없어. 나는 심부름만 해서 줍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여기는 이제 뭐 크게 절 운영한다고 돈이 많이 드는 것도 아니고 하니까, 그, 그동안 이제, 아, 내는 여러분들의 그 회비 모아, 모아가지고 절 운영하고, 또 여유가 있으면 이제 이 법공양하고, 또 이제 당신은 부처님이라고 하는 책, 어, 새로 편집하면서 만 권을 지금 그 찍고 있어요. 그것도 이제, 음, 여기서 나온 이제 회비 가지고 이제 내고, 어, 저는, 어, 제 개인으로나 이 무수선원으로나, 어, 경제적으로, 어, 힘 닿는 데까지 법공양하는 데 전부 다 씁니다. 그래서 내가 누가 개인적으로 뭐, 음, 맛있는 거 사자시세요 하든지, 뭐, 뭐라고 이름을 대고 만 원을 주든지 백만 원을 주든지 간에 주면은 법공양 잘하겠습니다 하고 내 그러면서 아주 넙죽넙죽 잘 받습니다. 옛날에 내가 못 받았어요. 저, 정말 그 받는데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잘 받지도 않고 갖다 주는 사람도 잘 없고 <laughs> 그랬는데 혹 주더라도 잘 못 받았어요. 근데 내가 아프고 나서는 내 그 어떤 그 소신이 법공양하는 일에 내가 공금이든 사금이든 간에 무조건 법공양하고 사람들에게 법을 보시하는데 내가 쓴다 하는 그런 소신으로 살기 때문에 아주 넙죽넙죽 잘 받아. 어, 누가 요즘 뭐 돈 갖다 준데 내가 사양하는 거 못 받지, 한 번도. 전부 이렇게 법공양하는 데 쓰니까 그렇게 회향이 잘 될 수가 없어요. 어, 내가 아무리 연구하고 연구해봐도 내가 죽을 고비를 넘, 넘기면서 경제적인 힘이나 육체적인 힘이나 아니면 지식의 힘이나 지혜의 힘이나 복덕의 힘이나 간에 자기가 능력 있는 것을 참 잘 쓰는 방법, 가장 잘 회향하는 방법이 무엇일까 내가 연구를 많이 했어요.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이니까. 어. 그래서 내 나름대로 결론 내리기를, 아, 이거는 이제 사람들에게 회향하는 게 제일 보람있게 잘 쓰는 것이고, 옛날에 뭐 불국사가 어떤 사람이 <clears throat> 그 천수가, 천수가 많은지 모르겠네.
하늘에서 비가 와야 모를 심을 수 있는 추수다 쇠두럭, 손바닥만한 쇠두럭 그걸 보시해가지고 그 복이 불국사를 지었어요. 어. 그 과거 그, 아, 그 이야기를 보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게 이제 회향이 되는 거야. 그래 이제 우리도 어, 불교를 모르면 모르지만 알았으면은 그런 이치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제대로 이제 믿고 힘 닿는 데까지 공덕 짓는 일인 거야. 공덕 짓는 일밖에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인생은. 내가 가끔 그, 그 소개하죠. 양지 스님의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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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럽더라 서럽더라 우리 내가 공덕 닦으러 오다라고 하는 신라의 향가 있잖아요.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지금 화엄경 공부하는 게 공덕을 제일 잘 짓는 거야, 사실은. 어. 회비 조금씩 내는 거, 그거는, 어, 그것도 일종의 공덕이지만은, 어디 가서 뭐 기와장 하나 사고 불사금 좀 내고 하는 것도 그것도 좋은 공덕이긴 한데, 실제로 자기에게 제일 좋은 공덕은 자기 자신에게 법공양 올리는 일이라. 그리고 화엄경 공부 잘하는 게 이게 이제 내 자신에게 법공양을 제일 잘하는 일이에요. 그러면 그게 제일 공덕 짓는 것 중에 일 등이라. 물론 기도하는 것도 자기 자신에게 공덕 짓는 일이요. 참선하는 것도 자기 자신에게 공덕 짓는 일이요. 공덕 짓는다 하면 어디 가서 불사금 좀 내는 것만 생각합니다. 아니야. 진짜 자기를 위한 공부, 이게 진짜 공덕 짓는 일을 이뤄라.